지방 출장지의 밤은 서울보다 짙고 위험했다. 호텔 복도의 센서 등이 꺼졌다 켜지기를 반복하는 그 불안한 점멸등 아래 공지혁이 쪼그리고 앉아 있었다. 대한민국 재계 서열에 드는 기업의 팀장. 늘 수트핏을 칼같이 맞추고 오차 범위 영 점 일 퍼센트도 허용하지 않던 그가 지금은 넥타이를 풀어 헤친 채 고다림의 방문 앞을 지키고 있는 것이다. 마치 주인을 기다리는 비 맞은 대형견처럼. 철컥! 문이 열리고 다림이 나왔다. 그녀는 바닥에 구겨져 있는 상사를 보고 기가 차다는 듯 입을 열었다. 아, 똥멍청이 강아지 마냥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팀장님, 진짜 취하셨어요? 다림의 타박에도 지혁은 희죽 웃었다. 그 웃음은 평소의 미소가 아니었다. 나사가 하나, 아니 한 열 개쯤은 풀린 듯한 무장해제의 미소. 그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다림의 어깨에 이마를 툭 하고 기댔다. 뜨거운 체온이 닿자 다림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안 취했어. 멀쩡해. 멀쩡한 사람이 남의 방 앞에서 이러고 있어요. 빨리 가서 주무세요, 제발. 다림이 그를 밀어내려 했지만 지혁은 꼼짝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젖은 눈으로 다림을 올려다보며 웅얼거렸다. 괜찮겠어? 나가면 너 무섭잖아. 낯선 곳에서 잘 못 자잖아. 그건 핑계였다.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핑계. 하지만 그 서툰 핑계 속에 숨겨진 진심은 너무나 투명했다. 내가 널 보고 싶어서 그래. 널 혼자 두기 싫어서 그래. 지혁은 자신의 손을 들어 다림의 볼을 조심스럽게 감쌌다. 이성적으로는 손을 쳐내야 했다. 그녀에겐 가짜지만 남편이 있었고 그는 상사였으니까. 하지만 다림의 손은 허공에서 멈췄다. 그의 손길이 닿은 곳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저릿한 전기가 흘렀다. 두 사람의 시선이 허공에서 엉켰다. 상사와 부하 직원, 채권자와 채무자라는 딱딱한 껍데기가 녹아내리고 오직 남자와 여자라는 본능만이 남은 순간 지혁이 헛웃음을 터뜨리며 고개를 저었다. 자신의 행동이, 그리고 이 상황을 뿌리치지 못하는 다림의 눈빛이 도무지 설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가, 나! 둘 다 머리가 어떻게 된 것 같아. 지혁의 자조적인 고백에 다림은 침을 꿀꺽 삼켰다. 네, 그렇지. 내가 미친 건 알겠는데 그걸 받아주는 너도 제정신은 아니야, 지금. 맞아요. 팀장님도 저도 둘 다 미쳤어요. 이성의 끈이 투둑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미치지 않고서야 이럴 수 없었다. 유부녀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는 여자와 그 여자를 보며 입꼬리가 내려가지 않는 재벌 남자. 잘못된 만남, 위험한 관계. 하지만 그래서 더 치명적인 중력. 지혁은 다림의 손목을 낚아채며 나지막이 속삭였다. 그 목소리는 밤 공기보다 더 서늘하고 동시에 화상 입을 만큼 뜨거웠다. 그럼 우리 딱 오늘 밤만 미친 척 좀 더 할까? 복도의 불이 다시 한번 깜빡였다. 어둠 속에서 두 그림자가 하나로 겹쳐지기 직전이었다. 다음 날 아침 호텔 로비. 밤새 내린 비는 그쳤지만 고다림의 속은 태풍 전야처럼 고요하고도 위태로웠다. 그녀는 일부러 공지혁보다 십 분 늦게 방에서 나왔다. 엘리베이터도 따로 탔다. 완벽한 시차 공격. 하지만 운명의 장난은 늘 가장 방심한 순간에 찾아오는 법이다. 회전문이 돌아가는 찰나의 타이밍. 다림이 로비로 들어서는 순간 커피를 들고 들어오던 공지혁과 동선이 정확히 겹치고 말았다. 마치 자석의 N극과 S극이 끌려가듯 두 사람은 약속이라도 한 듯 나란히 섰다. 그때였다. 날카로운 목소리가 두 사람의 뒷덜미를 낚아챘다. 어, 두 분 같이 오셨어요? 다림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뒤를 돌아보니 사내 정보통 장진희가 눈을 가늘게 뜨고 서 있었다. 그녀의 시선은 지혁의 넥타이와 다림의 스카프를 번갈아 훑었다. 묘하게 비슷한 색감, 그리고 두 사람에게서 풍기는 미묘하게 들뜬 아침의 공기. 아, 아니요. 저는 방금 산책 우연히 입구에서 마주친 겁니다. 장 대리는 아침부터 할 일이 없나 봅니다. 남의 동선이나 체크하고. 지혁이 특유의 까칠함으로 방어막을 쳤지만 장진희의 의심 어린 눈초리는 거두어지지 않았다. 그녀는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렸다. 흠, 우연치고는 타이밍이 너무 운명적이시네. 상황을 모면하고 돌아선 다림의 등 뒤로 식은땀이 흘렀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그게 아니었다. 점심시간 구석진 탕비실로 다림을 불러낸 것은 남편 역할을 하고 있는 선우였다. 선우의 표정은 평소의 온화함이 싹 사라진 채 딱딱하게 굳어 있었다. 그는 다림을 벽으로 몰아세우며 낮게 으르렁거렸다. 너랑 그 사람 얽히는 거 누가 봤나 봐. 뭐? 어젯밤 내 방 앞에 서 있던 공지혁 팀장. 복도 씨씨티비든 지나가던 직원이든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너랑 공 팀장 보통 사이 아닌 것 같다고. 다림의 머릿속이 하얗게 질렸다. 어젯밤에 그 취중 진담, 그 아슬아슬했던 스킨십이 누군가의 눈에 띄었다는 것인가? 선우는 불안에 떠는 다림의 어깨를 꽉 쥐었다. 그것은 걱정이었지만 동시에 감출 수 없는 질투였다. 조심해. 넌 지금 유부녀야. 내 아내로 되어 있다고. 사람들이 알면 넌 불륜녀가 되는 거야. 공 팀장이 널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아.
그 사람은 가진 게 많아서 잃을 것도 많은 사람이야. 선우의 말은 비수처럼 날아와 꽂혔다. 불륜, 가짜 결혼이라는 거짓말이 낳은 최악의 프레임. 다림은 저 멀리서 다른 임원들과 웃으며 이야기하는 지혁을 바라보았다. 그는 너무나 빛나는 사람이었다. 자신의 이 시커먼 거짓말이 저 빛나는 사람에게 흙탕물을 튀길 수도 있다는 사실이 뼈저리게 다가왔다. 공지혁의 시선. 그는 멀리서 다림과 선우가 심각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주먹이 불끈 쥐어졌다. 무슨 이야기를 저렇게 심각하게 해? 왜 저 자식이 다림이 어깨에 손을 올려? 팀원 관리 차원이라고 우기고 가서 떼어놓을까? 질투심이 이성을 마비시키려던 찰나, 지혁은 다림의 흔들리는 눈빛을 읽었다. 그녀가 두려워하고 있다. 의심의 싹은 텄다. 이제 회사 내에서 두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은 호기심에서 감시로 변했다. 숨소리 하나, 눈빛 교환 한 번조차 허용되지 않는 살얼음판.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금지된 것을 들킬 위기에 처하자 다림의 마음속에선 지혁을 향한 감정이 더욱 선명하게 피어올랐다. 도망쳐야 하는데, 그에게서 멀어져야 하는데 왜 자꾸 그 사람 등만 보이는 걸까? 그날 밤 공지혁의 인내심은 임계점을 넘었다. 회사 옥상 정원, 서울의 야경이 화려하게 빛나고 있었지만 두 남자 사이의 기류는 시베리아 벌판보다 차가웠다. 지혁의 앞을 막아서고 있는 건 선우였다. 선우는 평소에 사람 좋은 미소를 거두고 날선 눈빛으로 지혁을 노려보고 있었다. 팀장님, 부탁이 아니라 경고하러 왔습니다. 선우의 목소리에는 가시가 박혀 있었다. 다림이 흔들지 마십시오. 팀장님이 장난으로 던진 돌에 평범한 제 아내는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사내 도는 소문. 팀장님껜 그저 스캔들이겠지만 다림이에겐 치명타입니다. 지혁은 주머니에 꽂은 손을 꽉 쥐었다. 반박할 수 없었다. 현실적으로 그의 말은 구구절절 옳았다. 자신이 다가갈수록 다림이 곤란해진다는 사실, 그게 지혁을 가장 미치게 만드는 지점이었다. 하지만 선우는 쐐기를 박았다. 그러니 그만하시죠. 상사로서의 품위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상사, 그 단어가 지혁의 뇌관을 건드렸다. 지혁은 고개를 숙인 채 피식 헛웃음을 흘렸다. 품위, 체면, 그딴 게 지금 무슨 소용인가? 심장이 터질 것 같은데. 지혁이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빛은 더 이상 이성적인 팀장의 것이 아니었다. 굶주린 짐승처럼, 혹은 모든 걸 잃을 각오를 한 도박사처럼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다. 강선우 씨, 뭔가 착각하시나 본데. 지혁이 한 걸음 다가갔다. 압도적인 위압감이 선우를 짓눌렀다. 나 지금 팀장 달고 여기 서 있는 거 아닙니다. 품위 지키려고 참는 것도 지쳤고 상사 놀이도 이제 끝났어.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혁은 선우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심장에 담아두었던 그 말을 뱉어냈다. 그것은 고백이라기보다 차라리 선전포고에 가까웠다. 남자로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다. 선우의 눈이 커졌다. 팀원으로서 아끼는 거 동정 그딴 거 아니야. 한 명의 수컷으로서, 남자로서 욕심나는 여자가 생겼다고. 그게 하필 당신 아내 오다림이고. 폭탄은 터졌다. 지혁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다. 그는 자신의 욕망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그러니까 당신도 긴장해. 남편이라는 타이틀 하나 믿고 방심하지 마. 나 뺏을 준비 됐으니까. 지혁은 굳어버린 선우를 지나쳐 옥상 문을 박차고 나갔다. 쾅! 닫히는 철문 소리가 마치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대포 소리처럼 울려 퍼졌다. 공지혁의 독백. 미친놈이라고 욕해도 좋아. 쓰레기라고 손가락질해도 상관없어. 더 이상 숨기지 않아. 내 심장이 뛰는 대상은 오직 그녀뿐이니까. 그는 넥타이를 거칠게 풀어 헤치며 다림이 있는 사무실로 향했다. 이제 팀장님의 브레이크는 고장났다. 오직 남자 공지혁의 직진만이 남았을 뿐이다. 본가의 거실은 숨 막힐 듯 고요했다. 공지혁의 앞에는 그의 이복동생이자 그룹 내에서 유일하게 그를 견제하는 공지혜가 팔짱을 낀 채 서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사설 정보지, 일명 찌라시가 들려 있었다. 그 종이 쪼가리엔 공지혁과 유부녀 팀원 고다림의 스캔들이 자극적인 활자로 인쇄되어 있었다. 오빠, 진짜 돌았어. 지혜가 찌라시를 테이블 위에 패대기 쳤다. 회사 이미지 생각 안 해. 어디 만날 여자가 없어서 애 딸린 유부녀야. 그것도 빚더미에 앉은 하청업체 출신을. 그녀의 입에서 나오는 애 딸린 유부녀, 빚더미라는 단어들이 지혁의 가슴을 후벼팠다. 그 말들은 사실이었지만 동시에 다림을 모욕하는 가장 날카로운 가시였다. 지혁의 눈매가 서늘하게 굳었다. 말 조심해. 틀린 말 아니잖아. 그 여자가 오빠한테 꼬리친 거지. 돈 보고 접근한 꽃뱀. 공지혜. 지혁의 고함 소리가 거실을 울렸다. 그는 참을 수 없었다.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가 단지 가난하고 상황이 어렵다는 이유로 매도당하는 꼴을 볼 수 없었다. 그는 으르렁거리듯 내뱉었다. 함부로 지껄이지 마. 씨. 그 사람은 그저 평범한 여자고 평범한 아이 엄마야. 지혁은 입술을 깨물었다. 자신의 입으로 그녀를 아이 엄마라고 규정해야 하는 현실이 비참했다. 그녀를 여자로 보고 싶지만 그녀를 지키기 위해서는 역설적으로 그녀가 건드려선 안 될 평범한 가정의 엄마임을 강조해야만 했다. 평범, 하하, 웃기고 있네. 지혜는 코웃음을 쳤다. 좋아, 백 번 양보해서 평범하다고 치자. 근데 그 여자 걱정을 오빠가 왜 해?
빚까지 갚아주면서. 지혜의 눈이 지혁을 꿰뚫듯 응시했다. 오빠, 그 여자 좋아해. 정적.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여기서 좋아한다고 말하면 다림은 회사에서 쫓겨날 것이다. 그룹 차원의 괴롭힘이 시작될 것이고 그녀의 삶은 지옥이 될 것이다. 어젯밤 선우 앞에서는 당당하게 남자로 좋아한다고 선전포고했지만 지금 이 잔혹한 현실 앞에서는 그 마음을 숨겨야만 했다. 그녀를 지키기 위해서 지혁은 주먹을 꽉 쥐어 손톱이 살을 파고들게 만들었다. 그리고 가장 비겁하고도 가장 안전한 방패를 꺼내 들었다. 팀이니까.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렸다. 내 사람이고 내 팀원이니까 챙기는 거야. 팀장이 팀원 구하는데 다른 이유 필요해? 지혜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지혁을 노려보다가 흥이 깨졌다는 듯 어깨를 으쓱했다. 허, 팀워크 한번 눈물겹네. 그래, 믿어줄게. 대신 조심해. 회장님 귀에 들어가면 그 소중한 팀원 목 날아가는 건 한순간이니까. 지혜가 사라지고 난 텅 빈 것이. 지혁은 소파에 무너지듯 주저앉았다. 팀이니까. 그 세 글자가 혀끝에 쓴맛으로 남았다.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미칠 것 같은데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는 모순. 공지혁의 독백. 미안해, 고다림. 세상 앞에서 널 여자라고 부르지 못해서 너를 지키는 방법이 고작 너를 팀원이라는 이름 뒤에 숨기는 것뿐이라서. 하지만 약속할게. 이 비겁한 연극이 끝나는 날, 그땐 세상 보란 듯이 널 내 여자로 만들겠어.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휴대폰을 꺼내 다림의 프로필 사진을 들여다보았다. 화면 속 웃고 있는 그녀는 너무나 가깝지만 현실의 그녀는 아직 닿을 수 없는 금단의 영역에 있었다.